안녕하세요, Goofy 45입니다. 봄의 시즌이 왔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망원 한강공원에서 응봉산까지 열심히 크루징하고, 그 다음에 응봉산도 좀 올라가 보고, 그래서 오늘 저의 크루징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가시죠!
요즘 정말 많이 힘드시죠? 아, 저도 그렇습니다. 열심히 살아왔는데 세상은 점점 더 팍팍해지고 가끔은 내가 잘못 살아온 건가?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근데 얼마 전에 토스 CEO 이승건 님의 이런 말을 들었어요. 성공은 95%에서 99%가 운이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시도 횟수를 늘리는 것 뿐이다. 그 말을 듣는데 마음이 조금 놓이더라고요. 아, 그래. 내가 부족한 게 아니라 그저 운이 아직 안 온 걸 수도 있겠구나 싶어서요. 그러니까 우리 너무 자책하지 말아요. 조금 늦어도 괜찮고 다시 시작해도 괜찮아요.
네, 지금 용비 쉼터에 도착했습니다. 이제 저기 뒤에 보이시는 응봉산까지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튜브에서 Daylog 365라는 채널을 자주 봐요. 재미난 입담과 함께 서울 곳곳의 풍경을 참 담담하게 예쁘게 담아내시더라고요. 며칠 전 그 채널에서 응봉산에서 바라본 서울 야경 영상을 봤는데 정말 인상 깊었어요. 그리고 오늘 아침 눈을 떴는데 오늘 어디로 크루징 갈까? 잠깐 고민했는데 그 영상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래, 오늘은 무조건 응봉산이다. 그 마음을 그렇게 정했어요.
전망 휴게소가 있습니다. <laughs>
제가 간 건 낮 시간이었어요. 밤처럼 불빛이 반짝이진 않지만 햇살 아래 탁 트인 서울의 모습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어요. 산길을 올라가다 보니 아직 꽃을 피우지 못한 개나리 봉우리들이 소리 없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고요. 그걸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 꽃들도 지금 자기 자신을 피우기 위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얼마나 애쓰고 있을까. 누구에게 보여지는 화려한 순간이 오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필요할지, 그건 개나리도 우리도 다 마찬가지겠구나 싶었어요. 그 순간 괜히 제 마음도 조금은 다독여졌어요. 아직 피지 않았다고 해서 멈춘 게 아니라는 걸.
노력하고 있는 중이라는 걸 그 조그만 봉우리들이 가르쳐준 느낌이었달까요?
여러분, 날씨가 너무너무 좋습니다. 예, 지금 신발장에 들어가 있는 롱보드 다 꺼내십시오. 지금 나오셔야 됩니다. 롱보드 라이프 즐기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